안녕하세요. 카핸드 대표 정기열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고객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오신 한 사장님께서 2023년 쏘렌토를 구매하셨는데요. 그 과정에서 정말 따뜻한 인연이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쏘렌토 구매하신 차 여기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네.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한번 그럼 같이 보시죠.
네.
네. 외장은 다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기스난 거 없고요. 2023년식이라 거의 새 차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떠신 것 같으세요?
차 좋아요. 차 너무 예뻐요.
자, 예뻐요?
네. <laughs>
그러면 한번 타보시죠. 이번 쏘렌토를 구매하신 분은 베트남에서 오셔서 한국에 정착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한국말을 정말 유창하게 하셔서 놀랐습니다. 현재 수원 중동 사거리에서 로컬 식당 사이공 쌀국수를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이신데요. 차량 설명을 끝내고 돌아서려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차 이상 있거나 그러시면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사장님, 저는 이 근처는 베트남 식당에 운영하고 있어요.
네. 아, 여기서요? 베트남 식당이요?
네. 네.
그럼 쌀국수 같은 거 이런 거 하시는 거예요?
네, 쌀국수 집이에요.
아, 그러세요?
네, 식사 안 하시면 같이 가시죠.
네. <laughs> 아, 초대해 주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초대하고 싶어요.
아, 그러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따뜻한 초대를 받고 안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장님과 함께 식당으로 갔죠. 그러면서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사장님의 뒷모습이네요. 식당은 수원 중동 사거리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입구부터 베트남 현지의 분위기가 물씬 느껴졌습니다. 특히 입구에 걸린 베트남 전통 모자를 쓴 여성 그림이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럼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실내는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었고 아름답고 예쁜 아오자이 입은 여성 인형이 한껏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켜주네요. 점심이라 손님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맛있으세요?
예, 예. 맛있습니다.
아, 맛있으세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laughs> 예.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메뉴판도 현지 스타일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쌀국수와 돼지고기 비빔쌀국수 그리고 짜조. 짜조는 베트남식 딤섬 튀김을 말하는데요. 저는 이 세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아, 모자를 쓰고 또 여기서 뵈니까 또 다른데요?
<laughs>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매운 고추.
그리고 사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니 베트남에서 어머님이 만들어 주었던 쌀국수의 경험을 살려 이곳 한국에서 쌀공 쌀국수를 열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저는 정통 베트남 요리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이게 판매하는 그 비법은 어머님이 쌀국수를 만들던 그 비법인가요?
네, 우리 엄마 비벼.
아, 어머니 비법이세요?
<laughs> 네.
아, 그러면 어머님이 베트남에 계신 거예요? 여기 계신 거예요?
우리 엄마 이제는 한국에 왔다 갔다 놀러 가요.
아, 한국에 오셨다가 가셨다고 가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베트남 가고. 네.
한국에서 가장 기뻤던 일이 무엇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국적을 취득하게 되었을 때라고 얘기합니다. 많이 고생했나 봐요. 그 국적 받았을 때 느낌은 어떠셨어요?
너무 기뻤어요.
아, 기뻤어요?
너무, 네, 너무 좋았어요. 그거 국적 따시면 너무 어려웠어요.
아, 국적 따기가 어려웠다고요?
네. 공부 엄청 열심히 했어요.
공부 열심히 했어요?
<laughs> 그런 남편도 많이 도와줬어요.
남편도 많이 도와주시고.
네. 모르는 건 남편한테 물어보고 오빠가 설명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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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알려줬어요.
네. 베트남 장모님 손 쌀국수 라고 상호를 바꾸면 어떤가 라는 생각도 잠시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베트남 장모님 손 쌀국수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2025년 첫 고객님이셨던 사장님 덕분에 저도 기부를 함께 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제가 앞으로 차를 팔게 되면 그 판 차의 수익금 중 10만 원을 무조건 이 통에 넣어서 매달 한 번씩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번 달 1월 달의 목표는 총 10대인데요. 10대를 팔게 되면 100만 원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차 대수에 따라서 한번 목표를 세웠는데요. 망하지 않으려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따뜻한 일 많이 하도록 노력하면서요. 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과 맛있는 음식 덕분에 더 뜻깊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베트남의 따뜻한 요리와 사장님의 정성 그리고 기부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하루였죠. 앞으로도 더 많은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2025년 한 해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